안녕하세요. 유튜브 유쾌한 육십 혜미킴입니다. 여러분, 국민앱으로 불리우는 카카오톡 많이 쓰고 계시죠? 카카오톡을 통해 가지고 친구들하고 사회생활 많이 하고 계시죠? 요즘 개인톡도 하고 단체 톡방에 들어가기도 하고 또 오픈 채팅도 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카카오톡에 개인톡방 또 단톡방 뭐 오픈 채팅과 섞여가지고 되게 복잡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을 개인톡방과 오픈 채팅방을 분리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께 설명할까 합니다.
네, 그럼 초간단 개인톡방과 오픈 채팅방을 분리하는 것을 배워보겠습니다. 자, 카카오톡을 터치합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 맨 밑을 내려가시면 점 세 개, 삼선을 누릅니다. 네, 다시 눈을 올려서 오른쪽 위에 보면 톱니바퀴 모양의 설정이 있습니다. 누릅니다. 자, 설정에 가보니까 실험실이라고 있습니다. 실험실을 누릅니다. 실험실 눌러서 이렇게 살펴보니까 오픈 채팅 목록 분리라고 있습니다. 이걸 활성화시켜줍니다. 그랬더니 확인 나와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채팅방에 가봤더니 오픈 채팅이란 방, 글자가 생겼습니다. 그죠? 오픈 채팅방이 생겼다는 거죠. 그럼 한번 눌러볼까요? 오픈 채팅. 네, 그럼 제가 오픈 채팅하고 있는 단톡방이고요. 그 다음에 채팅으로 가면 개인 톡방이고요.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훨씬 좀 눈이 덜 피곤하겠죠. 정리가 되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 도움 되셨습니까? 네, 잘 사용하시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